아이캠퍼, <clears throat> 아이캠퍼랑 아이두젠이랑 도킹을 해봤는데, 아, 괜찮네요. 완전히 넓어요. 저 아이캠퍼에 저기 엘엔티 오버랜드 거 이렇게 펼치고, 옥타곤, 아이두젠 옥타곤에서 여기 저기 이게, 이게 도플갱어, 도플갱어를 연결을 시켜서 도킹을 했는데 엄청 넓어졌습니다. 보시면 안에 들어왔는데 굉장히 넓어요. 이게 영상으로는 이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실제로 보면은 엄청 넓어요. 이게 지금 여기가 도플갱어 공간이거든요. 여기 이제 문도 열 수 있고, 요 반대편도 문으로도 할 수 있고, 할 수 있고, 요거, 요것도 있고, 여기에 연통, 겨울에 연통 그거 뭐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엘엔티 오버랜드에 요거 폴대랑 요 연결시키는 게 여기에 딱 안에 들어가서 여기가 공간이 되게 넓어요. 지금 요, 이거 엘티 오버랜드도 엄청 넓은데, 넓은 편인데, 와, 진짜 넓습니다. 이렇게 딱 하니까 벌써 여기에서 여기까지 오버랜드 차지인데, 여기 도플갱어 있고 옥타곤 넘어오니까 아주 넓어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또 이쪽에 연결시키는 저기 모빌리티, 아이두젠 모빌리티, 옥타곤 모빌리티, 이거를 차박처럼 뒤에다 이렇게 쳤는데, 이것도 딱 이거 괜찮게 쓸, 이렇게도 써도 되고, 여기에 연결해서 또 딱 써도 되고, 딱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딱 이렇게 써서 요게 이제 화장실이나 뭐 옷 갈아입는 거나 그렇게 딱 만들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저 옥타곤, 옥타곤에 연결시키는데, 이 정도면 이 정도면은 뭐 여기도 꽤 넓죠? 저거 이제 트렁크 닫고 하면은 저게 여기다 이제 화장실이나 화장실 놓고 뭐 옷 갈아입거나 뭐 그러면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저기도 저걸 해야 되는데 일단 귀찮아서 이렇게만 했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옥타곤 모빌리티도 괜찮은 것 같고, 아, 옥타곤 모빌리티 저기에다 여기에다도 달으면 되는데, 만약에 이제 긴 공간이 좀 모자르다 하면은 이제, 이제 차박처럼 저렇게 차박처럼 해도 되고, 이쪽에다가 이제 달아도 되고, 음, 뭐야? 여기에다 이제 달아서 여기에다 이제 이런 공간이 있으면 여기에다 달아갖고 이제 딱 써도 됩니다. 아, 굉장히 넓습니다. 공간이 엄청 넓어요. 아, 이 정도면은 완전히 세 가족이 와도 네 가족까지 충분히 앉아갖고 먹고 놀고 커버할 수 있는 공간 자리는 될 것 같아요. 아.